아, 누가 좋을까? 좀 어렵네. 아... 아니, 매니저님 지금. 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일단 제가 할 게임 아카디아 M이라는 게임에 뭐 약간 드래곤이랑 함께 즐길 수 있는 귀여운 엠엠오알피지라고 합니다. 일단 시작하기 전에 공식 사이트 먼저 한번 쓱 보고, 아니 공식 사이트에 그 모델분이 유인나 씨라서 제가 절대 그래서 보는 건 아니고 <laughs> 절대 절대 유인나 씨가 모델분이셔서 보는 건 아니고 겸사겸사 그냥 절대 사심 아닙니다. 아, 이쁘시네. <laughs> 제가 인플루언서 쿠폰을 받아가지고 저 인플루언서예요. 아세요? 아 진짜. 여기요, 제가 쿠폰 드릴게요. 받아가세요. 뭐 요 정도? 그리고 왼쪽 아래 보시면은 큐알코드도 띄워놨으니 잘 참고해주시면 좋고요. 행운의 선물이 와... 어. 고우셔. 나 약간 고우신 분을 보면은 마음이 행복해져. 뭐 대충 매일 접속하면은 주는 그런 출석 이벤트 같은 것 같아요. 이거는 공식 커뮤니티 가입하면은 뭐 보상도 주고. 아, 넘어간다! 뭐 마법사, 궁수, 무용가 이렇게 나뉘는데 뭐 나는 무용가로 한번 해볼까? 약간 저한테 좀 어울리지 않나요, 무용가? 어, 이거 왠지 눈이 번쩍번쩍한 게 천재적인 재능이 있을 것 같은데? 섹시 얼지쿤. 아니야. 청초 얼지쿤. 어? <laughs> 어, 여기가 이세카이?
진짜 이 녀석들 마을을 파괴할 작정인가? 이쪽은 나한테 맡겨!
아니 근데 나 방금 태어났는데 설명해주세요! 뭔데? 여긴가?
이런, 북쪽에 문제가 생겼어. 성에 용필이야.
오, 이 친구 약간 잘생겼네 좀?
비리를 Later.
내 남친인가? 어, 얜 누구야?
왔구나.
아, 아 잠깐만.
드래곤 워리어로서.
얘랑 얘랑 동일인물이었어? 너 프사 사기치면 너 진짜 죽는다. 이 자식 인스타 할 줄 아네?
들어봐.
어.
내 친구가 부르고 있어.
어, 뭔가 소환하는 기능도 있네.
친구들아, 본좌의 곁에.
이거지. 이거지. 설마 내가 생각하는 가차인가 이거? 한번 뽑아볼까? 오!
자, 새롭게 돌아온 동료들을 만나러 가보자.
아 뭐야, 이거 완전 닭이잖아. 여기서 이제 바꿔 끼일 수 있는 건가요? 전령이 좀 오르긴 하네. 근데 얘 내 취향 아니야. 안 돼. 홀리 드래곤 소환은 뭐고 드라코니드 집결은 뭘까? 홀리가 픽업 같긴 한데 이것도 내가 뽑을 수 있나? 들어가자! 여기서 삐용! 한 번 더! 한 번 더! 어!
어? 어? 떴는데? 뭐야? 어? 어? 뭐야? 또 떴는데? 에스에스알이 두 개 떴는데요, 이거? 채팅 공유해. 가챠 이거 좋은 건가요? <laughs> 일단은 출석이나 이런 거 다 받고 이벤트 하는 거는 다 받아둘게요. 가챠는 아니고 돌림판 같은 거네요. 어딜 가든 펄이에요라니. <laughs> 이렇게 하니까 저 진짜 이상해 보이잖아요. 진짜 그런 것 때문에 광고 받은 것 같잖아. 아니란 말이야. <laughs> 드래곤과 관련된 게임이라 해서 정말 흥미가 가서 해본 거지. 아닙니다. 거마 같은 거 할 수 있으려나? 좀 귀여운 거 없을까? 아, 이거 장식반 양이 왕관이래. 어, 네코 이야기 이런 거 있다. 귀여워. 아, 아 아니 그냥 귀여워서 좀 그런가? <laughs> 좀. 아니 나 자꾸 점점 남들 시선에 대해 의식하게 된다니까 이런 거? 좀 억울하네. 다른 스트리머들이 귀엽다 하면 이해되는데 님은 너무 퍼리충 같음. 아니라고요! <laughs> 아니라고요!
때리고요.
좋아, 여기까지예요. 무슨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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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명 귀여웠는 음, 행동은 별로 귀엽지 않네 얘네. 의외로 금방 잡을 아! 냥냥냥냥냥냥! 이 자식들이 너네 확 내가 사육해버린다? 너네 자꾸 그러면 내가 사육해버리는 수가 있어? 예? 예, 그 아부리씨 사육당하기 싫으시면 애들 관리 좀 잘하세요. <laughs> 귀찮게 해서 죄송하지만 모험에 데려가줄 수 있나요? 얘네도 좀 나한테 빠졌나 본데? 아 근데 얘네랑 같이 다니면 나 좀 이상한 사람으로 보일 텐데 곤란할지도.
훌륭하군. 브론즈로 승급할 자질이 충분해.
아니 이렇게 개고생했는데 브론즈야? 이 사람들이랑 같은 급 아니야? 좀 그런데.
잊을 뻔해. 이제부터 넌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
와!
브론즈 드래곤 워리어.
<laughs> 아 브론즈인데 이렇게까지 해주냐고! 쪽팔려! 아니 자연스럽게 매기네 진짜. 애들이랑 대화 좀 해볼까? <laughs> 이제 함께 모험을 떠날 수 있게 되었어요. 어! 한 명만 모험을 할 수 있다고? 나 세 마리 다 못 데려가? 아, 좀 에반데? 님들 누가 나? 나 일단 포포로는 땡. 내 취향의 느낌은 요 검은 친구나 요 하얀 친구도 괜찮은데 아 누가 좋을까? 좀 어렵네. 아... <laughs> 아니 매니저님 지금 초초도화 흑퍼리 <laughs> 이렇게 보내줘. 저 초초도화 고르도록 하겠습니다.
포커리, 우리 귀여운 포커리.
아, 나 미쳤나봐. 나 퍼퍼리라고 들려.
쿠키.
이십 넘게 찍으려면은 여러가지 해봐야 되니까. 음, 이거 하는 건가 보네? 파티는 인원수 두세 명 있어야 된대. 자동 매칭이나. 아, 나이스! 감사합니다, 임예윤씨! 아, 잠깐만. 레벨이 부족하다는데요? 설마 저 때문은 아니죠? 아! 아! 어째서? 나도 같이 게임해줘! 나도! 내가 생성하자. 이러면 되겠지? 좋아, 한 명 들어왔어. 더 안 오나? 아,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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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명이서 충분히 가능. <laughs> 우령자님이 못 찔러준 거라고? 그러게 이 친구들은 로봇 친구들일 수도 있긴 하겠다. 근데 닉네임이 독특해서 오히려 앵얼지를 강퇴시키는 인간보다 나을지도 몰라. 절대 뒤끝 있는 거 아님. 뒤끝 일도 없음. 이지. 아, 이번에 또 수료식 하는 거야? 이런. <laughs> 아니, 이렇게까지 하지 말라고! 진짜! 브론즈 때도 이러더니! 야, 공개 처형이라니까! 아니, 실버인데 이러지 말라고!
그대에게 실버 드래곤 워리어 칭호를 내린다.
<laughs> 실버라고! 이 사람들아. 마이홈이 뭔지만 확인해볼까? 아, 이것도 상점이 있어야 되는구나. 구경만 해볼게요. 마이홈이 뭔지. 약간 이런 식으로 자기 집을 꾸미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은데? 여기서 뭐 친구 초대해서 놀고 하는 곳인가 봐. 근데 나는 아직 사지는 못하네. 아쉽지만은 뭐 그러면은 딱 구경만 했으니까 여기까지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아카디아 M은 여기까지만 하겠고요. 상당히 귀여운 게임이라서 저는 어, 마음에 들었습니다. 유바! 안녕!